자, 이제 전투 시작하지. 10초 남았어요. 1.
까리.
우리 팀 다 미드 가버렸어.
아, 망치 아프다.
이거 다.
아우, 나까지만. <laughs> 아우, 나까지만. 아, 뭐 못 탔어. 도망가, 도망가. 잡았어, 잡았어. 죽였어, 죽였어. 오, 잡았어, 잡았어. 매드브 형님.
엄청 자유를 못 치네. 야,
일어나라, 해골병사들이야. 우와우, 쉣. 단수 갈까? 이거 W 가도 될 것 같은데. W 갈래.
아제로스를 위하여.
쌍검 같네? <laughs>
멋있는데.
진짜 멋있다, 너.
땡땡땡이잖아.
나 평타 무시하는 거 있는데 너 괜찮니?
진짜요?
어, 나이스. 떡볶이 죽여.
<laughs> 제목이에요, 제목이.
top은 다 먹었어.
오이!
어우, 그냥 피가 그냥 아주 그냥 을레짝이 돼버렸네.
내가 도우러 간대.
혼자 먹어야 돼, 그러면? 나 죽냐, 이거? 잠깐만.
야야야야야! 체력이 22였어, 방금.
<laughs> 좀만 더 욕심 부렸으면 죽었을 듯. 아니, 이놈들이 집주인이 있는데 집을 털라 그러네?
땡기는, 땡기는
없어지면 핑 좀 미드를 박살내 낼게요. 무라딘 내려온다. 이제 도망가야 돼.
끼.
방구 낄까요? 방구 끼죠.
또 또 뭐야?
어차피 다 뚱돼지들인데.
오이! 안 좋은데? 근데 빼!
미드 형님 감사합니다.
네.
오. 방구나 먹어라 이 자식들아.
이라샤이마세!
휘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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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적.
한꺼번에 잘 가라, 요새야.
나 욕심 부려. 도살자가 와서 날 죽이겠지? 하지만 상관없어. 온다! 온다! 온다!
하나도 안 무서워.
이거 맞아요. 역시 뼈갑옷이다. 일반 공격이 다 빗나간다.
어떻게 타야지?
너네 다 top에 있잖아. 너네 공성 못 먹잖아.
마리안 한 명.
들켰어. 못 먹어 나도.
선택하세요.
빨리.
오오오오, 공격 병박. 이리 와봐. 오이, 아, 이게 뭐야?
오이. <laughs> 용.
<laughs>
배터. 왜? 오이?
안에서 버텨,
싹 싹. 우도 먹죠?
아우, 또 좋아야 돼. 안 좋은데. 누가 진짜야?
멸망.
쟤 때려잡아.
재떨이가 아니고요, 제품기예요. <laughs>
날 도와줘. 그래.
공성을 안 먹고 그냥 우드를 다 같이 쳤었으면 어땠을까? 자, 재밌게 탑을 막아봅시다. 더블 줄이라서 금방 막습니다. 아, 시원하다. 아유, 시원해.
아니, 너 뭐 되냐? 메리 뭐야? 나 진짜 걱정돼서 그래, 임마. 오이. 어, 일단 잠깐. 왜 누르고 싶다.
자, 미드를 박살을 내. 가스어기, 가스어기. 제발 부숴줘. 한 대만. 그렇지. 들어야 늦었어. 아이고, 우리 공성 쪽에서 그냥 공성 엔간하면 줘요. 못하겠으면은 자신 없으면 줘 라고 말하지만 디스코드에 없죠. <laughs> 어라라? 가도 가도 가도. 아이고!
아이!
죽여 죽여 린치. 그거 할 필요 없었는데. 쌍겐지는 진짜.
씹어버렸어, W.
쓱싹 쓱싹.
오, 또 올라왔어.
아, 말도 안 돼. 나투라.
어우.
아! 이를 겐지한테만 써. 겐지 개빡치게. 뭐야, 뭘 끈 거야?
<laughs> 깃발 끌어.
깃발 끌었니? <laughs> 우리가 시야를 먹어도 되겠습니까?
이제 걸어버리면 되는데.
도살자 없을 때. 네, 잘 봤습니다. 여기 있을 줄 몰랐지? 아, 개빡치.
아.
배터리!
째보기, 째보기.
낙인, 낙인. 그렇지. 나이스.
한꺼번에 두 명을?
그, 여보세요?
오, 나이스.
뭐야, 뭐야.
와, 이겼다.
우와, 너 다 1등이야. 세배로 억울하게.
세 배로 억울하게.
우와, 이렇게 시켰어. 4배로 억울하게.
<laughs> 네 배로 억울하겠다. 아이씨, 나 왜 안 나오는 거야?